파미셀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언주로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파미셀은 2021년 7월 8일 오후 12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5.66% 상승한 19,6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6월 9일 대비 약 17.01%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0년 7월 28일 25,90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2월 1일 14,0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7월 15일 5,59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3월 30일 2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파미셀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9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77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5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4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6월 21일 가장 많은 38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6월 22일 가장 많은 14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6.33%에서 약 9.38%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7월 2일 약 9.42%, 최저 지분율은 2020년 7월 15일 약 5.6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77억 5,204만 원이며 2015년 251억 대비 약 49.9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72억 3,337만으로 2015년 마이너스 55억 대비 약 230.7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9.16%입니다. 순이익은 약 52억 4,180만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63억 대비 약 182.03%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3.88%입니다. 파미셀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24.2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37.75배에 비해 약 693.88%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8.53배, 코스피 평균은 20.35배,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평균은 30.71배입니다.
주가순자산 비율은 약 20.58배이며 지난 2015년 2.64배에 비해 약 679.23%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03배, 코스피 평균은 1.93배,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평균은 8.39배입니다. ROA는 7.52%, ROE는 9.18%입니다. 파미셀의 시가총액은 1조 1,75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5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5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9위입니다. 매출액은 377억 5,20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36위, 코스피 종목 기준 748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7위입니다. 영업이익은 72억 3,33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55위, 코스피 종목 기준 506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0위입니다. 순이익은 52억 4,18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61위, 코스피 종목 기준 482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0위입니다. 지난 10년간 파미셀은 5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7월 24일부터 2018년 11월 19일까지 하락 추세, 2018년 11월 19일부터 2019년 7월 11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7월 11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9월에 131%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2월에 마이너스 139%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